2000년대 초반에 각각 나왔던 미놀타 카피오스 115S, 115S 카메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런 그 회사들이 수출을 할 때, 카메라 수출할 때 유럽이냐 미국이냐에 따라서 발매명이 달라졌는데, riva zoom 115, 카피오스는 일본 발매명이고요. freedom zoom은 미국, riva zoom은 유럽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먼저 나왔나? 이게 나왔나? 125S가 먼저 나왔고요. 2000년도에. 그 다음에 이제 1년 후에 2001년도에 나왔던 그런 후기형, 네, 컴팩트 카메라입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작고, 물론 이제 이게 지금 리뷰 영상이라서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네, 근데 이제 자, 테이프 정도의 사이즈니까 굉장히 작다고 보시면 되죠. 네. 일단은 뭐 125부터 먼저 네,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먼저 나왔으니까. 자, 이 카메라는 두 개 다 CR123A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요. 얘는 이제 밑으로 이렇게
여시면 되겠고, 그럼 여기 CR123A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고,
얘는
이렇게 열어서 여기에
플러스가 하나 들어가죠. 네.
그 다음에 on off
버튼은 여기 있어요. 얘는 이렇게 켜시면 바로 렌즈가 튀어나오면서 조절이 되고, 자, 이렇게 당기면 줌이 되고 125까지 줌이 되고
zoom in zoom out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일단 이 패널을 보시면 이거나 이거나 다 마찬가지로 카메라를 꺼진 상태에서 데이터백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데이트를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뜨죠. 그러면 세트 버튼 눌러서 깜빡일 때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는데, 두 개 다 2029년까지 아마 네,
2029년까지
데이터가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고 하나 눌러서 월 단위 맞춰주시고 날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맞춰주시고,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카메라가 꺼진 상태에서 누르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이제 select 버튼 눌러서 숫자가 깜빡일 때 옆에 버튼으로 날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이는 날짜가 필름에 찍혀 나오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되고, 이제 날짜가 멈춰져
있고, 데이트를 몇 번 눌러주면 데이터백을 off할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네, 눈에 보이는 대로 찍히게 됩니다. 자, 이제 기본 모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기본 모드는 오토 플래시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두울 때 자동으로 찍히는 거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램프가 두 개가 들어오는데 아래 램프가 플래시 충전이 완료됐다는 뜻이고, 이 위쪽에 초점 램프 녹색 등이 깜빡이는 거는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는 초점을 잘 못 잡기 때문에 네.
자, 보시면 이렇게 깜빡이죠.
초점을 잘 못 잡았다는 뜻이고, 이 아래 버튼이 깜빡이다가 지금 고정이 됐죠. 그거는 플래시 충전이 다 완료가 됐다는 뜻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다
나와야지 정확한 초점 맞는 사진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특이할 게 있는데, 이 보시면 파인더를 보시면 파인더에 그 선이 그어져 있는데, 어떻게 선이 그어져 있냐면
보통
이런 그 카메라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 근접 촬영 시, 그러니까 한 이
1.5m
정도일 때는 내가 찍는 어떤 피사체가 있잖아요. 피사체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꽃이 있다고 치면 이
실제 찍히는 사진상의
구도는 이 정도다. 네. 이게 실제로 찍힌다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이 실제 네, 이해가 잘 되시나요? 그래서
피사체를 이 선을 중심으로 해서 더 아래쪽에 두고 피사체를 두고 찍어야 되겠죠. 네. 이건 이제 근접 closed shot 찍을 때 해당이 된다는 거. 이게 이제 기준선이라는 거. 이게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 파인더가 사실
그 내가 사진에 찍히는 그 부분과 좀 차이가 있는 거죠. 눈으로 보는 부분과. 왜냐하면 이제 가까운 걸 찍을 때는 아무래도 파인더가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정확한 그 근접해서 사진을 찍을 때는 표시선보다 아래에 피사체를 두고, 근데 이제 거의 그냥 중앙에 놓고 찍으시면 됩니다. 네.
별 중요한 건 아니고. 자, 그리고
이 플래시 모드 한번 살펴볼게요. 어두울 때 터지는 <clears throat> 자동으로 터지는 자동 플래시가 있고, 적목 금지 기능 추가되고, 그 다음에 강제 플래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플래시 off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나이트 씬인데, 이거 나이트 씬은 뭐냐면 밤에 인물을 촬영할 때 뭐 적목 금지 기능도 켜지고 플래시도 터지는데 조금 셔터 속도가 늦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night mode scene은 night mode portrait는 딱 세워놓고 촬영을 하라고 다 권장을 하고 있어요.
이 삼각대
아니면 이제 두 손을 잘 잡고 이렇게 찍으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셔터 속도가 느려지는
효과가 있다. 왜냐하면 전경과 후경이 다 조화롭게 찍히려면 <clears throat> 보통의 이제 강제 플래시로 그냥 찍으면 피사체만 너무 밝게 나오고 주변부는 어둡게 나오겠죠. 예, 그런 걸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배경을 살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옆에 버튼은 셀프 타이머, 10초 셀프 타이머가 있죠. 이때 이렇게 찍으면 빨간불이 점등하면서 점멸하면서 이게 10초 후에
사진을 찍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셀프 타이머, 그 다음
리모컨 이런 게 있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기능은 곧 버튼은 다 비슷해요. 이렇게 리모컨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리모컨 표시가 있으면 미놀타의 이게 이제 리모트 컨트롤인데 얘 이때
나온 건데 이것도 이제 다 배터리
배터리가 하단에 이렇게 들어가요. CR2025가 들어가요. 2025. 보통 데이터백에 들어가는 배터리보다 조금 더 두꺼운 애들인데 이런 표시가 있을 때 리모컨으로 이렇게 작동을 시키면
네, 이렇게 터지고, 얘는 왜 안 터져? 네, 터지죠? 통을 이쪽을 보시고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이렇게 리모컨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뭐 별게 없네요. 네, 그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뭐 zoom in zoom out 해서 찍어주는데
일단 필름을 한번 넣어볼게요.
필름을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로 밀어서
필름은
이런 방식으로 살짝만
걸쳐주시면 되고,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안 되고
걸쳐주시고
뚜껑을 닫으면 네, 평평해지면
평평해지도록 하고 뚜껑을 닫으면 로딩이 안 되네. 야, 왜 로딩이 안 되냐. 네.
아, 됐습니다. 네, 몇 번 이렇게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했더니 네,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이런 모델 중에
뚜껑이 안 열리도록 여기 이중으로 장치가 하나 돼 있는 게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걸 해제하고 뚜껑을 여셔야 되겠죠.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고, 하단에 보시면 이제 그 배터리가 아니라 필름 강제 감기 버튼이 있어요. 이걸 한번 제가 눌러볼게요. 이거 누르면
카메라가 꺼지면서
자동으로 rewind가 되거든요. 이거는 이제 리뷰 때문에 보여드린 거지 실제 촬영에서는 계속 그냥 카운터가 더 이상 안 움직일 때까지 계속 찍으시면 중간에 이제 필름 다 찍은 걸 얘가 알아서 인지를 하고 되감기를 해요. 그래서 위잉 소리가 끝나면 이렇게 필름을 여시면 됩니다.
필름실을 열어서 하시면 되겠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사용법은 거의 비슷하고 이 카피오스 시리즈들은 이제 2000년대 초기형 카메라로서 웬만한 그 필름 카메라 기능이 다 집약돼 있고 사이즈도 굉장히 작아지고 이제 금속 바디 형태로 검은색에서 은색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사진도 굉장히 잘 나와요. 그러니까 8, 90년대 빈티지 카메라의 모양새도 좋지만 실속 있게 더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원하신다 그러면 이런 애들을 저는 이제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이런 애들이 아무래도 이제 내구 연한이 더 오래 쓸 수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도
굉장히 평이 좋고 일단 가볍거든요. 가벼워서 여행용 카메라, 데일리 카메라로 추천을 드리니까 한 번쯤 기회가 닿으면 잘 써보시기 바랍니다.